거기서도 우리 함양에서 이야기하는 게르마늄 사포닌이 최고로 많다는 함양삼이라서 드시면은 진짜 이 기가 힘이 확 솟아난다는 그런 말들을 많이 들어요. 드셔보신 분들은. 먹고 나서 기운도 많이 차리고 그런데 실제로 이제 그분들이 그걸 체험을 하고 드시기 때문에 진짜 좋은 거예요. 잎이 노래지면은 벌써 다 내려갔다는 그런 이야기, 잎이 진다는 소리거든요. 그때부터 드시는 게 삼은 최고 좋다고. 그래서 9월 달에 우리가 축제를 하는 거예요. 9월 되면은 완전히 다 잎이 다 없어지고 뿌리만 있기 때문에 최고 좋을 때가 9월 달이죠. 9월 달부터 내년 4월까지 싹이 탁 올라올 때, 땅에서 탁 이렇게 쭉 올라올 때 그때가 기운을 확 빨아당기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진짜 좋아요. 이제 최고 좋은 방법은 생삼으로 드시는 게 제일 좋고, 그 대신에 이제 지금 먹기는 조금 잎이 너무 강해.
어.
모든 약 성분이 잎으로 와 있는데 잎의 성분이 강하기 때문에 드시기가 조금 불편하죠. 근데 이제 8월 말 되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뿌리만 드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기 때문에 그때도 이제 많이들 이용을 하죠.
음. 음.
원래는 이제 사계절 다 드시는데, 이제 지금 드시는 분들은 잎하고 줄기만 이제 차로 드시는 거예요.
음. 음.
생으로 못 드시는 거예요. 그래서 할 수 있으면 이제 가을에 그때 드시는 게 우리로서는 그 권장을 많이 하죠.
음. 음.
이제 잎의 향이 진짜 좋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또 그런 분들은 그런 분들 나름대로 <laughs> 또 이유가 있어요. 지금 또 구매하시는 분들. 삼은 만약에 술을 이렇게 자기가 집에서 만들어 드실 때도 잎이 있을 때 드셔야지, 담아야지 또 산삼주가 되는 거예요. 잎이 없으면은 향이 또, 약은 좋은데 향은 안 나요.